와우, 까치다, 까치.
동물대탐험 친구들 안녕.
우리나라 사람들과 가장 친근한 새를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 까치가 일 등일 거야.
맞아. 까치가 울면 반가운 손님이 온다잖아.
마을 근처와 숲을 오가며 생활하는 텃새 까치는 여름엔 주로 동물성 먹이가 많은 숲에서 생활해.
응? 까치는 뭘 먹는데?
물고기, 개구리, 곤충, 풀씨, 곡식의 나달까지 동물성, 식물성 가리지 않는 잡식성 새야.
어, 편식은 금물이라고. 그나저나 이 맛있는 개구리도 내년 봄에나 맛볼 수 있겠네.
어, 왜 그런데?
음, 이제 조금 있으면 까치의 먹이가 되는 동물들이 대부분 겨울잠을 자러 들어가거든.
어,
아,
그래서 가을엔 마을로 이동을 하지. 가을엔 마을에 먹을 게 더 많거든. 역시 이 마을로 찾아오길 잘했어. 까치밥도 아주 많이 있고.
이 동네 사람들은 인심이 좋아. 어, 까치밥 맛있어. 어.
까치밥이 뭐야?
예로부터 사람들은 새들을 위해서 잘 익은 감 몇 개를 남겨두곤 했는데 이걸 까치밥이라고 해.
어.
아,
누렁아, 오랜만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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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어머, 그거 쥐 아니니? 우리랑 같이 먹자.
아, 야, 야, 안 돼. 내가 잡은 거야. 아, 니네 나달이나 먹으셔.
아이, 좀 같이 먹자. 좀 나눠 먹자.
그래, 그래. 같이 먹자.
허, 웃기는 애들이야. 어휴. 까치랑 생활 습성이 비슷한 까마귀야.
야, 너 왜 우리 마을에 온 거야? 저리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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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야, 어떻게 여기가 니네 마을이냐? 어, 어, 왜 이래?
가!
까치들은 까마귀와 같은 다른 새들이 마을에 오면 텃세를 부리곤 해.
이곳은 우리 마을입니다. 다른 새들에게 빼앗기지 않으려면 모두 모여 힘을 뭉쳐야 합니다.
까치는 겨울에는 이렇게 무리지어 생활해. 먹이가 많은 들판을 함께 공유하고 침입자가 나타나면 힘을 모아 쫓아내기도 하지. 짝이 없는 까치는 무리 중에서 짝을 찾기도 한대. 추운 겨울이 지나고 드디어 봄이 찾아왔어. 겨울 동안 짝을 맺은 까치 부부. 까치는 한 번 부부가 되면 평생을 같이 사는 금슬이 아주 좋은 새야. 봄이 되면 까치는 집을 수리하지.
자, 이제 곧 아이들이 태어나니까 아늑하면서도 튼튼하게 고쳐야 되겠지. 자, 여기 받아요.
짝짓기를 한 후 사 일 후부터 알을 낳아. 까치는 이틀에 한 알씩 다섯 개에서 열 개를 낳아.
어?
오, 나온다, 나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십팔 일에서 이십사 일 정도 지나면 알들이 부화하기 시작해. 새끼들은 부리 끝에 달린 난치를 이용해 껍질을 깨고 나와. 드디어 새끼가 알을 깨고 나왔어.
엄마 오시기 전에 입 벌리기 연습해야지. 아,
아, 나도, 나도, 나도.
어미는 입을 가장 크게 벌리는 새끼에게 먼저 먹이를 준대.
어.
새끼들은 둥지에서 삼 주 정도 지내는데 암컷은 새끼들과 있고 수컷은 한 시간에 세 번 정도 먹이를 구해와.
아, 좁다 좁아. 저리 좀 비켜봐.
아, 아니 어디로 비키라고.
아, 아이, 그럼 내가 나가야지. 응, 자, 응, 자.
와, 둥지 밖으로 나왔네.
차차차차차, 야, 나도 날았다. <laughs>
첫 비행을 마치고 무사히 땅에 착지한 새끼 까치. 새끼 까치는 아직 꽁짓깃이 약해 균형을 잘 잡지 못하고 날개가 아직 다 자라지 않아서 원하는 대로 날아갈 수 없어.
어, 비행이 너무 어려워요. 엄마, 엄마, 도와주세요. 아, 엄마, 엄마.
어, 고양이라도 나타나면 어쩌려고 혼자 내려왔니? 자자, 어서 안전한 데로 가자.
네, 엄마.
이제 새끼들은 엄마 아빠의 보호를 받으며 먹이 구하는 법과 천적을 피하는 법을 배워. 그리고 태어난 지 칠십 일 정도가 되면 엄마 아빠로부터 완전히 독립할 거야.
그때까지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야 된다.
안녕.
알았어.